투구수도 효율적으로 끌고 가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자, 중견수 빠져나갔어요.
빠졌어요.
자, 장타 코스가 이어질 것 같은데요. 노진혁은 자, 2루 밟고 3루까지 내달립니다.
홈까지 가겠어요. 홈까지 가겠어요.
자, 3루 돌아서 3루 돌아서 홈까지. 자, 홈까지 홈에서 들어왔습니다. 아, 노진혁의
인사.
오늘 경기 2타수 무안타. 빠른 공을 노려 때렸습니다. 오른쪽 힘차게 뻗습니다. 담장 쪽 우익수 뒤로 넘어갑니다. 노진혁의 솔로 홈런.
자, 노진혁 선수가 첫 타석부터 타구가.
2구 타격 우중간으로 뻗습니다. 이 타구는 중견수와 우익수 그 사이에 넘어갑니다.
뭔가요? 넘어갔어요.
노진혁의 솔로 홈런. 극적으로 선취점에 성공한 NC 다이노스. 그 주인공은 바로 노검사 노진혁입니다.
자, 2구 오른쪽 높게 떠갑니다. 담장 바로 앞. 담장 맞고 넘어갑니다.
지금 펜스 맨 위에를 맞고 지금 넘어간 것 같은데.
노진혁의 타구 오른쪽 크게 날아갑니다.
오, 오,
우중간 큰 타구 노진혁의 투런 홈런이 나옵니다.
와, 와.
교체돼서 들어온 노진혁 선수가
롯데 김유영 선수 이제 이번 시리즈 첫 등판이죠.
가운데로, 자, 가운데 잘 맞은 타구입니다.
오, 오, 홈런이에요.
멀리 갑니다. 가운데로 넘어갑니다.
와, 이게 웬일입니까? <laughs> 야,
4타수 4안타에 홈런 2개 노진혁.
자,
잘 맞았어요.
초구 들어 올렸습니다.
예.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뒤쪽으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와, 지금 거의 라인 드라이브성으로 지금 백스크린을 넘기네요.
노진혁 선수의 시즌 마수거리 홈런 시즌 1호.
노진혁 오른쪽 총알 같은 타구 담장 쪽으로 갑니다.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담장을 넘습니다. 노진혁의 투런포.
중계석에서 바라보니까 예.
네. 들어 올렸습니다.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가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커요. 예.
중견수 뒤쪽으로 담장을 넘습니다. 1번 타자 노진혁 선두 타자 홈런 시즌 3호.
예.
들어 올렸습니다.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우익수 지났고 담장 넘어갑니다. 오늘 노진혁 멀티 홈런 시즌 4호 솔로포.
다이노스에겐 두 번의 정규 이닝 공격이 남아있습니다. 왼쪽에 떠서 날아갑니다. 좌익수 뒤로 갑니다. 담장 근처로 담장 밖으로 노진혁.
추격을 바로 시작하는 NC 다이노스. 노진혁의 오늘 양팀의 두 좌완 선발 맞대결 초구부터 돌리고 있습니다. 이 타구는 우중간 높게 떴고 담장 근처 밖으로 노진혁이었습니다. 노진혁의 선두타자 선제 솔로 홈런.
대단한데요. 예.
초구 타격. 좌익수 뒤로 쫓아갑니다. 워닝 트랙 쪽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추격을 시작하는 NC 다이노스 노진혁의 솔로 홈런.
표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걷어올린 노진혁의 타구입니다. 센터 쪽 중견수 워닝 트랙 뒤쪽 담장 넘습니다. 생각보다 멀리 뻗었던 노진혁의 타구.
맞는 순간에는 중견수 플라이가 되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방망이를 보여주고 있는 노진혁. 선두 타자 걷어올렸습니다. 멀리 갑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담장 넘습니다.
어제 경기도 저곳에 홈런을 기록을 했었는데 오늘도 마지막 순간에 백끝에 힘을 전달을 하면서 중견수에게 좋은 홈런
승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노진혁의 타구는 멀리 갑니다. 쭉쭉 날아갑니다. 노진혁의 석점짜리 홈런. 이 홈런으로 노진혁 선수는 시즌 10호 홈런을 만들어냈고
3루입니다. 2-2의 카운트 노진혁 오른쪽으로 걷어 올렸어요. 멀리 가는 타구 담장 쪽 투런 홈런. 노진혁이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를 침묵에 빠뜨립니다.
만들어가고 있어요.
예, 주자는 뛰었고 타자는 때렸습니다. 오른쪽에 높게 떠갑니다. 담장 넘습니다. 투런 홈런 노진혁.
7구 오른쪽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담장 밖으로 노진혁. 노진혁의 시즌 1호.
초구입니다. 변화구 대시합니다. 오른쪽 우익수 키를 넘기느냐? 펜스를 넘겨버립니다. 노진혁의 투런 홈런 7대0. 와, 노진혁 선수가 단번.
그렇습니다.
지금 이번 시리즈 3경기 연속 나오죠?
예, 밀어 때린 타구입니다. 노진혁의 타구가 멀리 가는데요. 좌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노진혁.
야, 초구를 노려서 밀어친 게 담장을 넘어갑니다.
예. 노진혁 선수.
오른쪽 날카롭게 날아갑니다. 노진혁 넘겼어요. 솔로 홈런. 바로 추격 시작하는 NC 다이노스.
굳건하게 지켰죠.
네.
7회 바뀌긴 했지만 6회까지는 완벽하게 갖고
오른쪽 떠오른 타구 멀찌감치 멀찌감치 담장 넘어갑니다. 쐐기를 박는 노진혁의 투런 홈런.
아, 이 홈런은 정말 쐐기포가
있습니다. 네 번째 타석 받아 때렸습니다. 왼쪽으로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갑니다.
워닝 트랙 담장 쪽입니다. 담장 넘었습니다. 노진혁의 솔로 홈런. 오늘 경기 본인의
초구 좌중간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생각보다 멀리 가는데요. 펜스 넘기느냐? 노진혁이 넘겨버립니다. 투런 8대2로 달아납니다. 올 시즌 8호 홈런 노진혁.
하면서 좀 보게 되네요.
그럼요. 초구를 받아쳤습니다. 쏜살 같은 타구 담장 담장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예.
솔로 홈런 노진혁. 다른 오른쪽 닮은 타구입니다. 멀리 가는 타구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노진혁 시즌 10호
스코어 리셋 2대2입니다.
높게 떠오른 타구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노진혁이 추격의 솔로 홈런을 가동합니다.
그렇죠. 네. 오른쪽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로 이 타구는 담장을 넘었습니다.
커요.
노진혁이 솔로 홈런.
집중 공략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겠죠. 초구를 받아칩니다. 네. 오른쪽으로 갑니다. 담장 쪽, 담장 밖에 또 한 번 떨어집니다.
SK는 충격인데요.
피홈런 3개째 소사.
3구째를 끌어당깁니다. 오른쪽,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 노진혁의 장타가 터져나오면서 NC 다이노스가 이번 와일드카드
풀카운트 걷어올렸습니다. 높게 갑니다. 계속 갑니다. 아직도 갑니다. 담장 쪽으로 담장 넘었습니다. 담장을 넘습니다.
어제 안 좋았던 타격 컨디션을 오늘 변화구가 앞에서 형성이 되면서 맞는 순간 홈런을 직감할 수
유격수였습니다. 자, 밀어냈습니다. 뛰어낸 타구는 높게 갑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담장 넘습니다. 오늘도 노진혁의 홈런포.
상당히 간결한 스윙이었었는데 밀어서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어제는 변화구를 잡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 타구는 오른쪽으로 담장 밖으로 노진혁 쐐기를 박는 노진혁의 투런.
결국에는
수 있는 점수라고 하지만
노진혁입니다. 우측. 자, 우익수 뒤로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1위 팀 NC 다이노스의
노진혁의 타구도 센터 쪽에 떠갑니다. 중견수 뒤로 뒤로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또 넘어갔어요.
강진성과 노진혁의 징검다리 홈런.
대단합니다. 노진혁 선수가
투아웃 상황 노진혁 타석. 오늘 노진혁의 타구가 범상치 않더니 결국 여기서 정점을 찍습니다. 노진혁의 홈런포 시즌 6호 홈런 솔로포가 터지면서 다시 한 점을 따라붙습니다.
초구 타격 우중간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그리고 넘어갑니다. 그랜드슬램 노진혁. 올 시즌 7번째
가장 중요한 거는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 멀리 우익수 뒤로 쫓아갑니다. 그리고 이 타구 담장을 넘었습니다. 다이노스의 거포 유격수. 초구 타격 오른쪽 뻗어갑니다. 오른쪽 담장 넘었습니다.
넘어갔어요.
노진혁의 석점 홈런. 어제 이어서 오늘도 홈런을 뽑아내고 있는 노진.
잘해줘야 됩니다.
예.
오른쪽으로 퍼올린 타구, 이 타구 동점을 향해 넘어갑니다. 노진혁의 그랜드슬램. 높은 공 찍듯이 오른쪽 멀리 담장 넘어갑니다. 노진혁의 타구가 이 빗속을 뚫고 역전을 향해 뻗었습니다. 스코어 9대8.
투수 상대 2위고요. 오른쪽으로 우중간으로 우중간 이 타구는 담장 밖으로 NC 다이노스의 노진혁.
3-1 때려냈습니다. 오른쪽 그게 뻗어갑니다. 역전을 향해 노진혁입니다. 거포 유격수 노진혁의 한방. 단숨에 리드를 빼앗고 있습니다.
홈으로 돌아와서 경기 갖고 있습니다. 오른쪽도 갑니다. 볼 안쪽이에요. 투런 홈런 노진혁도 때려냅니다. 두 개의 투런 홈런 넉점을 뽑아내고 있는 NC 다이노스의 1회 말입니다.
아, NC의 이 초반 타자들이
타제로 타구를 뿜어내고 있는 이원재 선수고요. 노진혁 타구 오른쪽 뻗었습니다. 담장 쪽입니다. 담장 넘었습니다. 노진혁의 투런 홈런. 다시 도망가는 NC 다이노스.
던지고 있고.
어쨌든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잘 맞았어요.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오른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노진혁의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균형을 깨뜨리는
좋은 두 팀이 만났는데 일단 초반 기세는 NC가 조금 더 센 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노진혁이 초구를 받아치면서 큼지막한 타구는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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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습니다. 오늘 경기의 첫 번째 홈런포 노진혁이 쏘아올렸습니다.
노진혁의 시즌 17호 홈런 솔로 홈런 3대 0으로
데뷔 후 가장 많은 홈런 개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우측입니다.
야, 이것도 잘 맞았어요.
타구는 경기장을 떠납니다. 노진혁. 박석민에 이어서 노진혁까지 두 타자 연속 홈런입니다. 시즌
3구 맞습니다. 3구 우중간입니다. 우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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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중간 그대로 넘어갑니다. 우중간을 넘어가는 투런 홈런이 나왔습니다. 노진혁 선수의
초구 맞겠습니다. 노진혁. 초구 공격. 자, 우측에 쭉 뻗습니다. 자, 우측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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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습니다.
커요.
만루 홈런. 노진혁 자신의 20번째 홈런을 만루 홈런으로 만들어내면서
3구째를 맞는 노진혁 잡아당겼습니다.
커요.
우익수 뒤로 오른쪽 담장. 노진혁이 결국은 넘기는군요. 노진혁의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3런 홈.
상대합니다. 2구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왼쪽 높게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담장 쪽입니다. 담장을 넘었습니다. 노진혁의 솔로 홈런. 또 한 점을 추격한 유도해냈고 빠르게 이닝을 끊어가고 있습니다. 노진혁의 타구는 오른쪽에 떴습니다. 우익수 따라갑니다. 담장 넘었습니다. 노진혁의 솔로 홈런. 다시
쥐어떴습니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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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노진혁 투런.
아, 지금 모르겠습니다. 네.
풀카운트입니다. 오른쪽 이 타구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노진혁의 한방. 오늘 경기 다시
투볼이고요. 3구 밀어냈습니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가 따라갑니다. 담장을 넘습니다. 노진혁의 시즌 6호.
3구 걷어내면서 총알처럼 멀리 그리고 높게 담장을 넘습니다. 투런 홈런.
좋은 수비를 보여줬던 박계범 선수.
자, 오른쪽 넘어갔습니다. 초구부터 끌어당기면서 노진혁이 이 타구를 담장 밖으로 넘겼습니다.
높게 떠서 멀리 날아갑니다. 쫓아가는 타구는 담장 쪽 넘어갔어요. 와, 이대로 안 끝나겠다라는
수비 많이 나옵니다.
오른쪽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가 뒤로 갑니다. 타구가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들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 노진혁의 투런포.
풀카운트. 잘 받아 때렸습니다만 높게 뜨는 타구. 뒤로 갑니다. 멀리 갑니다. 워닝 트랙 넘어갔어요. 노진혁의 솔로 홈런. 영의 균형을 깨고 있는 노진혁입니다.
풀카운트 밀었습니다. 왼쪽에 떴고 좌익수 뒤로 움직입니다. 담장 근처 담장 밖으로 노진혁 17만에 1군 무대 투런.
거의 1할 차이가 납니다. 낮은 공을 퍼올리면서 거대한 버블선 좌익수 뒤로 담장 끝까지 뻗어갑니다. 추격을 따돌리는 스리런.
3구째를 받아쳤습니다. 높이 뜹니다. 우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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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중간 넘어갔습니다. 우중간 넘어가는 노진혁.
오늘 경기까지 좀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예. 우중간 쪽 뻗어갑니다. 이 타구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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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장 밖으로 떨어집니다.
갔어요.
오늘 경기 선취득점 NC 다이노스 떨어질.
바깥쪽 공을 툭 밀어냈습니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 지나 담장 넘어갑니다. 추격의 투런포 밀어 때렸습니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네.
담장
넘어갔습니다.
넘었습니다.
네.
세 경기 연속포 노진혁. 오늘도 2점짜리.
쏘 올렸습니다. 오른쪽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가 따라붙습니다. 타구 담장 쪽 담장 넘었습니다.
이게 잘 맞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밀어친 타구 노진혁의 타구입니다. 좌측 높이 뜬 타구 좌측 펜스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노진혁의 투런 홈런. 여전히 투투에서 변화구를 걷어냈습니다. 잘 타구 방향 첫 우투 스리런포 노진혁. 누가 노진혁을 말릴 수 있을까요? 시즌 13.
변화구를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멀리 가는 타구 스리런 홈런. 마티니는 피했지만 노진혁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야, 후반기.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 지나 담장을 넘어갑니다. 노진혁의 석점포. 시즌 15번째 홈런. 시즌 마지막 홈 경기에서 홈팬.